도착했어요. 아니, 여기서 만나는 게 너무 웃기세요. 응. 어, 좋은데? 좋은데? 귀여워, 귀여워. 어, 야, 완전 더운데? 오? 그러니까.
완전 맑음. 여기 완전 다른 나라 같아, 그치?
너무 더워요.
계세요.
으아!
시험 바로 앞에 이칠구팔 번입니다. 네,
오! 너무 더우세요.
네 분이세요?
네.
거기 나가면 자기 모습을 자기가 보기 때문에 그 뉘우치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면
와우. 오! 네, 감사합니다. 하나. 맛있나요? 응? 이 차전. 바다다. 다음 목적지는 수젤라또. 야!
아, 그렇네.
어, 네. 뭐가 더 있는 거 아니야? 어쩌다가? 야,
근데 왜 찍어?
응.
어, 어. 아니야. 직접 만든 핸드메이드?
근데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. 한 시간이 걸리긴 해.
기절해 있다가 일어남. 헐, 뭐야? 여기야? 어, 대박, 대박, 대박.
이게
한 개? 인당 한 개 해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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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그냥 하나만.
완전 큰.
아,
퓨지 조금만 가서.
<laughs> 스파. 지금 걸려들었다. 야, 제가. <laughs> 아, 웃겨. 쟤 완전 웃김. 배터리가 없어.
비주얼이 충격적이야.
따라따라따.